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하진님 캐릭, 아크메이지 캐릭이시고, 이 캐릭이 저번에 뱀둥 겁나 돌던 그 캐릭이다. 맞죠? <laughs> 기억났어. 뱀둥 돌아서 전설템 맞추신 분입니다. 여러분, 엄청난 분이거든요, 이분. 보이시나요? 황불가 파셨어요. 다행이네. 그리고 공허 맞추신 거구나. 잘하셨고요. 요새도 계속 돌고 계시나요? 티켓 좀 줄으셨나? 2300장 아직 있으시고. 자, 가호석 진단과 결속. 36 끝났습니다. 낼 게 없다. 그냥 이렇게 끝날게요. 끝. 야, 싸게 됐는데? 4200 다이아. 단양 236개로 2개 완성. 자, 그럼 결속을 2번에 할까요? 2번? 2번에 치확 8퍼라도 4결속, 4결속 목표로 가시죠. 이렇게 목표로 갈까요? 명중사의 치확 8퍼 목표? 2번 먼저 갈게요. 2번 치확 4결속 목표 갑니다. 시작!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어세것 날카로운 칼날이요? 이야, 영 스킬북을 드셨단 말이에요? 대박 득템인데요? 이거 그래도 한 2만, 3만에는 팔릴 건데? 완전 득템이죠. 어세 거긴 해도 아직 어쌔신 하는 분들이 계시니까 2만, 3만에는 팔릴걸요? 4만 정도도 해요? 그러니까 대박입니다. 희귀템 몇 개 먹은 거 값어치 하네. 영웅 스킬북을 드시다니. 서버에 없어요? 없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올려놔 보세요. 올려놓으면은 누군가 사가겠지. 산삼님 어서오세요. 어? 자, 21번. 그렇지! 하나 더! 그렇지! 6결속! <laughs> 잠깐, 일단 한번 숨 쉬고. 와, 6결속! <laughs> 2000 다이아로 6결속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8결속 갑니다, 이제. 야, 이번에 줄 것 같더라니. 자, 8결속! 4번. 6결속, 8결속 뜨면 대박인데. 2번. 아, 흰색. 진짜 싸게 떴다. 와, 씨. 마지막! 까비. 뒤에서 노립니다, 이제. 6결속도 대박이에요. 4결속 노렸는데 <laughs> 6결속이 떴어. 자, 뒤에서 갑니다. 범 보너스. 와, 공격력 보너스. 이렸다. 하나 더! <gasps> 와! 본주님! 2200 다이아로 10결속! <laughs> 와, 이거 100만 다이아짜리입니다. 미쳤어! 공격력 1까지 있어요. <laughs> 여러분, 4결속 목표였습니다. 목표 4결속. 4결속이 10결속이 되는 모습. 와. <laughs> 지렸다. 오늘 가호석부터 싸게 됐는데 결속 끝장났습니다. <laughs> 여기 뜰 때 뭔가 느낌이 쎄하더라고요. 여기 뜨자마자 설마 했는데 여기 또 떠버렸어. 와, 씨. 취향 몇 퍼야 이러면. <laughs> 59%에서 89%. 59%에서 89%.
본전에 이제 브로크 팔찌 팔고 스카디 팔찌로 바꾸시면 되고요. 얘 팔고 로키 갑옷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아셨죠? 이거 두 개 바꾸면 돼요. 로키 갑옷, 그러니까 공호 갑옷 엊그제 사셨거든요. <laughs> 치약 모자라서 제가 황금 갑옷 끼고 계셔서 공호 갑옷으로 바꾸세요. 치약 너무 낮아요. 59%가 뭡니까? 했는데 지금 다시 바꿔야 돼 이제. <laughs> 30%가 뜰 줄 알았겠냐고. 어? 30%가 뜰 줄 알았겠냐고요. 야, 미쳤다. <laughs> 미쳤는데요? 2200 다이아에? 명중 가야 됩니다. 명중 4 뛰어야 돼요. <laughs> 명중 4 가볼게요. 어? 심상치 않다. 싸늘하다. 사명중! 아, 이 보라색 뜨네. 일단 사명중. 오늘부터 뱀둥 가신다고요, 쿠아 형님? 뱀둥 이만큼 돌면은 띄울 수 있는 건가? 3번. 2번. 아, 흰 색깔. 끝! 마지막 한 발에서 사명중 끝났습니다, 또. <laughs> 뭐야. 3500 다이아로 사명중 10결속 클리어. 자, 뒤에 해골 더 뜨면 6결속. 아, 까비. 톱니바퀴만 엄청 많이 떴네. 그래도 끝. 다이아가 많이 나와버렸네. 그러게요. <laughs> 거의 그대로인데요. 가호석 2개하고 결속 10결속에 명중사 띄었는데도 처음 31,000 다이아 시작했는데 지금 뭐 8,000 다이아에 명중 4 챙겼어요. 이미 가호석에서 명중 8 올린 겁니다. 오늘 여기서 4, 4, 8 올라갔습니다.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